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베란다에서만 키우는 다육이 올여름 폭염에도 잘 견딜 수 있는 봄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볼까 합니다. 네, 올여름에도 굉장한 또 폭염이 있을 예정이죠. 예, 그래서 이제는 여름을 잘 보내는 것만이 우리 베란다 다육이 아니면은 걸이대 다육이 아니면은 키핑장 다육이, 예, 건강하게 그렇게 보내는 것만이 이 다육이를 지킬 수 있는, 예, 그런 관리가 될 것 같아요. 예, 예전에 여름에보다는 과거에는 여름이 이렇게 제가 초보 시절에는 여름이 그렇게 이 폭염도 없었고 환경이 그렇지를 않았거든요. 한 몇 년 전부터 폭염에 그리고 또 습도도 높고, 예, 그런 식으로 여름이 바뀌어서 이제는 여름을 잘 보내야 된다는 생각밖에 들지가 않더라고요. 예, 어제까지 제가 베란다 청소, 예, 지금 정리대마다 바닥 다 깨끗하게 다 닦아주고, 예, 요렇게 이제 다육이들 해줘야 될 일이 뭔가 싶어서 제가 보니까 이 요 다육이들이 물이 조금 빠지고 그렇더라도 이 건강하게 뿌리가 아주 건강하게 만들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다육이들이 조금 색감이 빠지기도 하지만 물을 조금 일찍 챙겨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런데 또 웃자라는 다육이들은 또 예죠. 예, 요렇게 봤을 때, 아, 요 아이는 물 주면은 굉장히 웃자라겠다 싶은 그런 다육이는 제외하고 다육이 조금 물을 일찍 챙겨주는 게 뿌리를 건강하게, 예, 그렇게. 그리고 또 봄에는 건조하잖아요. 예, 물을 줄 수 있는 그런 날짜가 조금 있으면은 또 장마가 오면은 또 물 못 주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물을 먹어서 금방 증발해 버릴 수 있는 그런 건조한 봄에 다육이들 물을 챙겨주면은 다육이가 여름에 잘 견딜 수 있도록 뿌리가 건강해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제 제가 이 청소를 다 깨끗하게 다 마치고 여기 화초들 있는 정리대 위에도 다 씻어주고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게 해주고 바닥 청소도 해주면서, 예, 물 못 주었던 청무 엽변경 있죠. 예, 요 아이도 물 챙겨주고, 그리고 또 여기 콩분 아이들 위에서 먼지도 씻어주면서 흠뻑흠뻑 아래로 빠지도록 예, 그렇게 물 주고 바닥 청소까지 완전하게 다 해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다육이들 이렇게 상태를 보니까 꽃가루, 송화가루 뒤집어 쓴 아이들 중에 요 아이 정도는 지금 조금 물을 일찍 주면서 먼지도 씻어내고 그리고 또 조금 물을 일찍 주면은 더 뿌리가 건강해지겠다 싶은 다육이들 위주로 제가 조금 일찍 물 준 다육이 어떤 다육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제일 먼저 저쪽에 꽃가루, 송화가루가 굉장히 얼굴을 뒤집어 쓰고 있는 연봉. 예, 연봉이 예전 같으면은 제가 아직 물 주기를 안 하거든요. 예, 그런데 이 자리가 조금 바뀌었잖아요. 예, 연봉이 원래는 저 콘솔 정리대 중간에 여기 멘도사 있는 자리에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쪽으로 옮기고 나서는 하엽이 햇빛이 많고 바람이 잘 통하니까 요 아이가 물을 빨리 달라고 하네요. 예, 그래서 예전처럼 물을 챙겨주니까 얼굴이 자꾸 작아지고 하엽도 자꾸 생기고 그래서 제가 꽃가루가 보니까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얼굴도 씻어주면서 오늘은 물을 조금 일찍 챙겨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자꾸 하엽이 지고 얼굴이 작아지려고 하는 아이들은 물을 조금 일찍 챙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 비올라센스, 예, 비올라센스도 제가 영양제 챙겨주고 했었잖아요. 예, 요 분지하려는 아이가 자꾸 얼음땡 하고 있어서 제가 조금 걱정되어서 영양제 희석해서 한번 주었더니 요렇게 분리가 되는, 완전하게 분리가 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빨리빨리 또 그렇게 하라 싶어서 제가 얼른 요렇게 물을 흠뻑 챙겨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이 모든 다육이들이 지금 물 달라고 하는 다육이들도 있고, 조금 말랑거리긴 하지만은 조금 덜 챙겨줘도 되는 다육이도 있고, 그런 가운데 어떤 아이들 위주로 물을 챙겨 주었나 하면은 성장하려고 하는 아이, 예, 또 저렇게 분지되어서 성장하려는 다육이나 아니면 여기 방울복랑처럼, 예, 자구들이 아주 많이 나오는, 예, 요런 아이들, 예, 탄력받아서 물을 조금 챙겨줘야 되겠죠. 예, 그런 식으로 다육이들 조금 물 일찍 챙겨준 다육이들 종류랍니다. 예, 그리고 또 여기 긴잎적성 요 아이도 얼굴이 지금 굉장히 예뻐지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 살짝 말랑거리긴 한데 예전 같으면은 물을 쫙 조금 아직 줄 때가 안 되었는데 물을 자꾸 아끼다 보니까 얼굴이 자꾸 작아지는 거예요. 예, 그런 아이들 제가 올 봄에 조금 얼굴 커지라고 물을 일찍 주는 그런 아이들이랍니다. 예, 긴잎적성 요 아이 물을 일찍 챙겨 주었고, 그리고 또 여기 백봉, 예, 백봉도 지금 예, 제가 이틀 전에 또 물을 한번 더 챙겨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얼굴을 조금 크게 하고 싶은 아이들이나 예, 그런 아이들 지금 물을 조금 일찍 챙겨주고 있는데 확실히 그렇게 주니까 조금 여기 가임낭, 예, 시집가는 처녀도 조금 물을 일찍 챙겨줘야 되겠다 싶어서 챙겨주니까 저기 제가 적심했던 그 아래쪽에 저기 자구도 하나 나오려고 그러고 잎장이 훨씬 도톰해졌네요. 예, 제가 베란다에서 너무 웃자랄까봐 걱정이 되어서 물을 너무 아끼는 경향이 있어서 올여름 이제 몇 년 전부터 폭염이 심하잖아요. 예, 잘 견디기 위해서는 조금 봄에 장마가 되기 전에 물을 조금 적당하게 일찍 챙겨 주어서 다육이 뿌리를 건강하게 만들자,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올 봄부터는 조금 물을 그렇게 챙겨주기로 하고 마음을 먹고 있답니다. 예, 그래도 또 웃자라는 거는 안 되죠. 조금 웃자람기가 있다 싶은 그런 상태가 되면은 조금 이렇게 불룩 솟아 올라오는 그런 상태 있죠. 예, 라즈 아가금처럼 요렇게 불룩 솟아 올랐잖아요. 예, 요런 아이들은 특히 물을 아끼고, 저런 아이들은 절대 물 주지 마시고 안 웃자랄 것 같은 그런 아이만 예, 물을 조금 일찍 챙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여기 요 아이도 뮤엘레리죠. 예, 뮤엘레리도 굉장히 말랑거려서 요 아이도 오늘 물을 흠뻑 챙겨 주었답니다. 예, 요 아이 물 챙겨주고, 그리고 또 여기 코너들, 예, 코너들도 제가 요 아이 깊게 심어 주었잖아요. 조금 배짝 말라서 조금 말라 있길래 차우바니에도 굉장히 얼굴이 작아졌잖아요. 예, 빌루붐도 그렇고, 그래서 먼지 씻어줄 겸 이 베란다 청소 완벽하게 끝내고 나서는 이 물줄 다육이, 지금 물을 흠뻑 먹어도 괜찮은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오늘 제가 물을 많이 챙겨 주었네요. 예, 비가 오고 있죠. 예, 비가 오고 있지만은 비 오는 날 우리 거리대 다육이들 또 비를 맞추시는 우리 이웃님들도 계실 거고, 저도 비 오는 날 비를 맞춘다는 생각으로 그런 아이들 위주로 물을 흠뻑 챙겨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챙겨주고 나서 관찰을 잘해야 되겠죠. 예, 물을 조금 일찍 챙겨준 아이들 중에 뭐 웃자람기가 없는지, 더 햇빛 관리를 신경 써줘야 되는 그런 다육이가 없는지 그런 것만 잘 체크해서 또 물 관리를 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화이트 그린이 있죠. 화이트 그린이도 제가 어제 먼지 씻어주면서 위에 물을 끼얹어주고 흠뻑 챙겨주었답니다. 화이트 그린이 깨끗하게 또 물을 챙겨주었죠. 예, 그리고 또 블랙퀸. 예, 요 아이도 살짝 잎장이 길쭉길쭉해지긴 했지만은 요 아이가 은근히 조금 까다롭네요. 예, 까망이라서 그런지 조금 물을 말리려고 하니까 상태가 안 좋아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블랙퀸 요 아이도 제가 물을 흠뻑 챙겨 주었답니다. 예, 블랙퀸 물 챙겨주고, 그리고 또 여기 있는 아이들도 제가 물을 많이 챙겨 주었는데 그 이유가 요 콘솔 요 정리대에 있는 자리가 햇빛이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오죠. 예, 그래서 요 흑사도 물 챙겨준 지 사실 한 보름밖에 안 되었는데 워낙 송화가루가 많이 끼어 있고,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물을 일찍 챙겨 주어도 절대 절대 웃자라지 않는답니다. 예, 그래서 흑사도 제가 송화가루 씻어주면서 물을 흠뻑 챙겨 주었는데 그 앞에 성령삼두, 예, 요 아이도 얼굴이 깨재재해서 요 아이도 물을 조금 일찍 챙겨 주어도 절대 웃자라지 않죠. 예, 그런 아이들 위주로 오늘 제가 물을 많이 챙겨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녹기란, 예, 녹기란도 사실은 요렇게 알맹이를 만지면은 그렇게 많이 말랑거리지는 않더라고요. 예, 그런데 여기 또 햇빛이 계속 많이 들어오는 자리라서 제가 물을 조금 일찍 챙겨 주었네요. 예, 그리고 일단은 너무 송화가루가 많아서 그걸로 인해서 아이들이 숨을 조금 못 쉴 것 같고 또 병충해 그런 게 또 걱정이 되더라고요. 예, 그런데 화이트팜 철화 요런 아이들은 절대 절대 물을 일찍 챙겨주면 안 되겠죠. 예, 요런 아이들은 가습에 주의해야 되는 아이라서 그리고 요즘 화이트팜 철화가 굉장히 지금 성장하는 거 눈에 보이시죠? 예, 지금 여기도 생얼이 하나 생기려고 그러고, 요 생얼도 처음에는 사이즈가 작았는데 얼굴을 크게 키우면서 요렇게, 예, 굉장히 지금 성장을 많이 하고 있네요. 예, 그래서 봄철에 성장을 많이 하려고 하는 아이들, 그렇다고 해서 물을 또 많이 챙겨주면 안 되는 아이는 물을 아끼면서 한번 줄 때 물을 흠뻑 주면서 또 성장을 시켜야 되겠죠. 예, 그래서 요 아이 요즘 굉장히 화분 가득, 예, 요렇게 성장을 하려고 하고 있네요.
예, 그리고 멘도사도 제가 물을 챙겨줄까 하다가 보니까 요 아이는 물 준지 뭐 보름도 아직 안 되어서 또 만져보니까 요 아이가 또 공중습도를 굉장히 많이 먹는지 오늘 완전 잎장이 구슬처럼 단단해지네요. 예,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또 비 올 때 잎장 상태를 만져봐서 또 요런 아이들은 또 웃자라기 쉽기 때문에 또 물을 아껴야 되겠죠. 예, 그런데 제가 청솔 요 아이는 오늘 제가 물을 흠뻑 조금 일찍 챙겨 주었답니다. 다른 때 같으면 요 정도 요래 됐을 때는 제가 물을 안 주거든요. 예, 그런데 요 자리 햇빛이 많이 들고 그리고 지금 얼굴이 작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또 햇빛에 살짝 빨갛게 볼구리하게 물이 조금 들고 있죠. 예, 그래서 요럴 때 얼굴이 커지면은 더 예쁠 것 같아서 예, 청솔 요 아이도 제가 오늘 물을 흠뻑 챙겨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이제 베란다 정리대도 청소 다 해주고 예, 요쪽에 콘솔도 굉장히 깨끗해졌죠. 예, 반짝반짝 예, 굉장히 또 힐링이 되어서 오늘 다육이들 물 주어도 웃자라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아이들 얼른 얼른 물을 챙겨 주어서 오늘 요렇게 뿌리도 더 건강하게 만들고 예, 그리고 또 웃자라지 않게 짱짱하게 그렇게 만드는 관리를 장마가 되기 전에 해줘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런 아이들 조금 물을 일찍 챙겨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마디바 요 아이도 조금 물을 일찍 챙겨 주었답니다. 요렇게 하엽이 자꾸 많이 지려고 하는 아이는 물을 조금 일찍 챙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마디바 물 챙겨주고 그리고 나나우크미니 요런 아이들은 제가 어제 물을 챙겨 주었는데 지금 위덕이 바짝 마르고 있죠. 예, 나나우크미니 그리고 또 카시오 적금도 제가 어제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 물 반응이 굉장히 지금 요 아이는 굉장히 짱짱해지네요. 이 지금 두 아이가 합식했는 아이라서 자라는 게 조금 다르죠. 예, 그래서 합식해 준 아이들은 꼭 물 주기를 요 아이에 맞춰야 되는지 요 아이에 맞춰야 되는지 항상 고민이 되는데 요 아이는 굉장히 예뻐지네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그리고 슈가베이비도 제가 위에서 볼 때는 몰랐는데 제가 들고 나가서 보니까 아래쪽에 하엽이 굉장히 많이 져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제가 어제 물 챙겨 주었는데 얼굴이 완전 빵 터졌네요. 예, 그래서 건강한 게 제일이다 싶은 생각이 요즘 굉장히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 물 챙겨준 아이들, 옷 자라지 않은 아이들 위주로 예, 그렇게 물을 일찍 챙겨주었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